매장문화재는 땅속에 묻혀있는 문화재로 국민들은 집이나 공장을 짓는 등 건설공사를 하기 전에 매장문화재가 있는지 조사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매장문화재가 어디에 묻혀있는지 모르고 공사를 계획하였다가 예상치 못한 문화재 조사로 공사가 지연되는 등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매장문화재 유존지역 고도화 사업은 전국적인 조사를 통해 매장문화재가 있는 지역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국민들에게 알리는 사업입니다. 국민들의 시간적, 경제적 손실을 최소화해 국민의 토지 이용 불편을 해소하고 매장문화재 존재를 알지 못해 발생하는 훼손을 방지하는 것이 본 사업의 목적입니다. 국민참여 예산으로 2021년부터 시작, 5년간 전국에서 문화재 지표조사가 이루어지고 그 정보를 토지 이음 누리집 등을 통해 공개할 예정입니다.